예, 전정은 나무의 광환경을 개선시켜서 어, 양분을 나무 전체에 골고루 분배시켜 순발생과 열매 달림이 균형 있게 되도록 불필요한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어, 전정을 하는 목적은 잎수를 증가시켜서 어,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고 어, 과실을 안정적으로 달리게 하여서 경영 결과를 바로잡기 위해서 실시를 하는데, 병해충 발생을 줄이고 편리하게 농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같이 합니다. 전정을 하는 시기는 일반적으로 순이 발생하기 어, 전에 실시를 해야 하는데, 어, 온도가 비교적 높은 해안가 지역은 삼월 중순부터, 온도가 낮은 중산간 지역은 삼월 하순부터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어, 뒤에 보이는 나무처럼 어, 원래 착과량이 많이, 아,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나무는 어, 전정 시기를 조금 앞당겨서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어, 열매가 달릴 순이 많이 있는 상태이므로 자른 전정 위주로 어, 실시를 하고, 어, 꽃피는 양을 좀 줄이고, 어, 내년에 열매를 달릴 예비 가지를 많이 어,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면 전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는 원래 어, 많이 이렇게 착과가 예상되는 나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작년에 착과됐던 가지들이 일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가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비지를 설정을 해 가지고 어, 새순 확보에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 예비지를 설정할 만한 가지들이 너무 많은 거죠. 많으면 이런 걸 중간에 어, 단축을 시켜 가지고 가지수를 줄이고, 그리고 나머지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예비지 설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세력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크, 어, 봄순에 여름순에 또 어떤 것들은 가을순 같이 붙어 가지고 이렇게 큰 도장지가 발생을 한 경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이 도장지 같은 경우는 어, 감귤 생리 특성상 요 끝에 이렇게 과일이 이렇게 달리게끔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놔두시면 이 과일이 끝에만 달려 가지고 이렇게 누워 가지고 어, 제대로 과일이 클 수 없는 그런 환경도 되지만, 또 주변에 있는 과일에도 이렇게 나무 크는데 영향도 미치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렇게 자르시게 되면 다시 여기서 강한 도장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로 잘라서 이렇게 없애는 거에 비해서 이렇게 약한 순을 이렇게 붙여서 자르게 되면 어, 여기에 자른 거에 비해서, 어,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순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도장지를 자르실 때 물론 한꺼번에 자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이렇게 약한 순을 붙여서 자르면 그 세력을 좀 더 약화시켜서, 어, 순을 발생을 하기 때문에 도장지를 이렇게 약한 순을 붙여서 제거를 하시면, 어, 나중에 나무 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방향, 어, 방법으로 도장지가 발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어, 약한 순을 붙여서 이렇게, 어, 제거를 해주시면 그 다음에, 어, 도장지도, 어, 이렇게 좀 약하게 나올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도장지를 아예 안 나오게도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도장지를 제거를 하실 때는 약한 순을 붙여서 하신다 라는 걸 좀 명심을 해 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어, 가지 전체가 이렇게, 어, 원래 달릴 가지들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이렇게 군상으로 몰, 어, 뭉쳐져 있어 가지고 여기에 다 착과를 시키게 되면, 어, 열매도 작아지고, 어, 나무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 열매 숫자를 줄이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중간중간 속과를 내면서 이렇게 햇빛도 잘 들어가서, 어, 다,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어, 중간에, 어, 솎음 전정 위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밑으로 처진 가지들이 있죠. 처진 가지 같은 경우는 중간에, 어, 어, 처진 쪽에서 이렇게 잘라서, 어, 가지가 위로 쏠 수 있도록 그 방향으로 해가지고, 어, 단축을 시켜 주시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처져서, 어, 불필요한 가지들이 있는 경우는 제거를 해 주셔 가지고, 어, 활용을 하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달렸던 가지죠. 어, 달렸던 가지라서 이것들은, 어, 중간에 저-, 절단 전정을 해 가지고, 어, 순을 받아서 예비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착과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나무 같은 경우는, 어, 결과지 숫자를 이렇게 줄이는 쪽으로 중간중간 절단 전정을 해 가지고 결과지 숫자를 줄이는 쪽으로 이렇게, 어, 꼭 전정을 하셔야 되고, 이 햇빛이 잘 안 드는 쪽, 뭐 이런 쪽들은 이렇게 단축을 해 가지고 착과를 시키든가, 어, 그렇지 않으면은 불필요하다 싶으면은 아예, 어, 제거를 해, 하셔 가지고 이 뒤쪽에 햇빛이 이렇게 잘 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셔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요게 일자로 이렇게 곧게 뻗은, 어, 도장지가 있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구부로 제거를 해주시, 어, 해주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밑으로 이렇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에 착과를 시킬 가지가 이, 이, 어, 너무 많으면 중간에 일부는, 어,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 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예비지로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지 같은 경우 그냥 놔두시면 원래, 어, 착과가 되더라도 소가 발생 비율이 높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내년도에도 우리가 착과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놔두시면 해거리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렇게 군락으로 많이 이렇게, 어, 착과시킬 가지가 많은 경우는 그 가지 중 일부를 예비지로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어, 원래 착과량도 줄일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내년도에 이게 예비지로서 활용을 해가지고 해거리도 이렇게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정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정의 기본은 햇볕이 잘 들 수 있도록, 어, 가지를 정리해 주는데 중점을 두셔야 되고, 이 열매가, 어, 많이 달릴 것으로, 어, 예상되는 나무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결과지 중간중간에 반드시 예비지 설정을 해 가지고 착과량 조절도 하시고, 그리고, 어, 해거리도 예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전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어, 착과가 안 돼서 새순 발생이 많이, 어, 많은 나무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햇빛을 못 받아서 늘어진 가지들이 많이 이렇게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늘어진 가지는 제거를 해 주시든가 아니면 단축을 시켜서, 어, 순이, 어, 건강한 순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전정을 반드시 해 주시고, 이 햇빛을 못 받아서 이 가지 안쪽에는 고사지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그냥 놔두시면 이게 병해충의 원인이 되기도, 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이렇게 제거를 반드시 철저하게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제거를 해 주시면 안쪽에 햇빛이 많이 잘 들어가면 이쪽에서 또 새로운 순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놔두시지 말고, 어, 전정을 하면서 반드시 이런 고사지나 늘어진 가지 뭐 이러한 것들은 철저하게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어, 이 나무한테는 아주 좋은, 어, 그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 주시기, 어, 부탁을 드립니다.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늘어져서, 어, 다른 가지에, 어, 영향을 미치는 가지들은 제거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상단부에 위치한 가지인데 너무 많이 늘어졌죠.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요거를 완전히 제거를 해서 여기에 새로운 순을 받는 것도 좋지만, 어, 지금은 요 위에, 어, 결과를 시킬 수 있는 가지가 있고, 그리고, 어, 어, 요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내년까지 키워 가지고, 어, 제거를 해도 되기 때문에 일단 이러한 것들은 너무 처져서 밑에 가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지 쪽에서, 어, 단축을 시켜서, 어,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너무 복잡하죠. 복잡하고 이게 너무 늘어져 있는 가지 중간에서 이렇게 솎아서, 어, 없애고, 중간에 또 이게 너무 늘어져서 문제가 되고 이 착과량이 많은 나무라서 중간에 착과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어, 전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너무 많이 처진 가지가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 그냥 놔뒀을 경우 여기에, 어, 결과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처진 상태에서 결과를 시키면 열매도 크지도 않고 상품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불필요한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불필요한 가지들은 반드시 꼭 제거를 해주시고, 어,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이렇게 처지고 밑에 고사지가 바-, 어, 발생을 했죠. 요 같은 경우는 아예 제거를 하는 경우도 좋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밑에 가지가 너무 없기 때문에 중간에서 절단을 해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를 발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과다착과가 예상되는 나무 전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아, 과다착과가, 아, 어, 예상이 되는 나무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놔뒀을 경우에 그 다음에 또 해거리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어, 중간중간 예비지 확보를 반드시 해, 해주시고, 순 발생이 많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서 그 순 숫자를 없애면서 수형을 갖추면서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좀 과감한 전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